한많은 섬진강 한번 하자.
한많은 섬진강 한번 할까요? 그럼 한많은 대동강 한 곡 더 올려드릴까요? <laughs> 네.
가인이 끌어?
네. 한많은 섬진강. 다 같이 박수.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, 모란 홍랑 일대야 내 고향이 그립구나. 철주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. 대동강 부벽루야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왜 또 나한테 해주네. <laughs>
선물이에요.
아, 저기, 그, 여기 처음 오지?
네, 여기 처음 와요. 처음 와요. 네.
진짜, 그, 다음 주에 구례산수유 축제 무대 서지.
네, 네, 맞아요. 개막식에 또 씁니다.
그때, 아마 그때쯤이면 여기 완전히 매화바다일 거야, 아마.
그러면 오다 가다 여기도 한번 봐야겠네요. 매화축제.
최고, 최고.
아, 여기 또 그래.
구례산수유 축제는 노란색으로 덮이지만은 여기는 하얀색과, 어, 홍, 요 보라색, 네. 핑크, 핑크색이 쫙 다 덮어버려.
오, 그러면은 구례산수유 축제 이제 공연하고 여기 딱 매화축제 딱 매화보드로 산수유도 보고 매화도 보고 일석이조네요.
아, 막, 어, 막, 그, 매실 막걸리도 한잔 하고.
막걸리도 한잔 하고. <laughs> 아, 좀 많이 사가야겠어요, 집에다가.
아이고, 좋아. 근데 여기 인터넷으로 주문했대.
아, 드시고 싶은 분들은 인터넷 주문도 괜찮은데요. 처음 보는 가수인데 노래 잘하네요. 감사합니다.
청매실 영화, 널, 어, 저기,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됩니다. 아, 처음 보는 가수. 아, 이 친구는, 예, 아주 훌륭한 가수. 장예주라고 하던 미스트롯 원, 미스트롯 원의 여고부, 고등부로 출전했던, 아, 미스트롯 원조 멤버입니다. <laughs>
원조 멤버인데 이제 고등부의 미스트롯 원 때 고등학생 때 출연을 했어요. 그래서 때밀이를 들고 밀어밀어라는 곡을 밀어 밀어 사랑으로 부르다가 그대로 너무 밀어서 그대로 밀려나서 탈락했어요. 예, 다음에 나올 때는 조금 더 제가 밀지 않고 또 댕기는 쪽으로. 예.
그런, 어, 어. 그 쏘는 거 있잖아. 땡벌, 땡벌.
땡꺼 이런 걸로다가 막걸리 한 잔 이런 거로다가 한번 시원하게 한번 땡기는 느낌으로.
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
저 사람이 밀당을 잘해야 되잖아요, 그죠?
아이, 그럼, 그럼.
그래서 밀었으니까 이제 또 땡길 때가 됐다. 다음에 나올 때 꼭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땡겨버려야 돼. 이제는, 이제 땡겨야 돼. 이제 땡길 때 됐어. 어, 이제까지 줬잖아. 이제 땡겨야지.
아.
그, 우리 이런 게 있잖아. 우리가 뭐 사실 가수라면서 이게 뭐 저기, 뭐, 뭐 떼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목돈 한 번씩 올라가는 건데. <laughs>
근데 선배님 계속 반쪽만 나오세요.
아, 원래, 바, 원래, 바, 아, 원래, 어, 어, 원래 반쪽하라니까.
아, 조금만 더 나와주세요.
원래 반쪽하래야.
화면을 보는데 선배님이 거의 옆으로 <laughs> 완전 가 계세요.
인생은 반쪽하래야.
반쪽 인생. 어, 노래 가사로 그런 거 괜찮아. 반쪽 인생.
어, 반쪽 인생이야.
제목으로.
아, 그래. 한 놈은, 한 놈은 애비기고, 한 놈은 싹 빠지게 하고.
이 반쪽 인생, 쌍둥이의 반쪽 인생.
작곡 작사를 좀 배워가지고 제가 반쪽 인생이라는 거 한번 써봐야겠네요. 아.
아, 난 계속 반쪽이야. 지금 봐봐, 반쪽이야. <laughs>
저도 반쪽 할래. <laughs> 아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이런 큰 무대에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좀 사-, 땡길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밀지 않고.
어, 사람을 땡길 때, 노래 부를 때 눈을 봐야 돼. 어, 그윽한 눈으로 보면 안 돼. 째리 보면서 네 박수 안 치면 죽는다. <laughs>
이렇게, 이렇게 봐야 돼요?
어, 어, 근데
어떻게 보면 될까요? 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? 이렇게. 에러, 요래, 요래.
그 근데 그 눈빛 잘못하면은 어, 잘못하면은 스토크 된다. <laughs>
잘 떠야 돼. 눈도 댕길 때 좀 잘 떠야 되네요. 이렇게 초롱초롱 예쁘게.